일반 미용실 아닌가요?
아, 저희는 미용실과 가발샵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모가발입니다.
와, 어마어마한 양의 가발, 개수만 무려 백여 가지. 미용실 안에 가발샵을 연 이유가 있으시다는데요.
처음에 미용부터 시작했는데요. 어, 미용실을 하다 보니까 머리 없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여기저기 의뢰하다 보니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차라리 내가 배워서 해주자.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때 은밀히 제작진을 어디론가 안내하는 대표님, 여긴 어딘가요?
공간이 두 개예요, 선생님?
네, 두 개로 나눠졌어요.
왜요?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니까 밖에서 오픈해도 되는 분은 밖에 안쪽으로 들어오시고요. 저희는 또 나가는 문도 두 개예요.
이렇게 보면 평범한 미용실이지만 반대쪽에 위치한 문으로 들어가면 신혜원 대표의 세심한 배려가 만든 독립된 공간이 나타나는데요. 때문에 손님들은 숨기고픈 자신만의 콤플렉스를 남에게 보이지 않고 언제든지 마음 편하게 이곳을 찾는답니다. 자, 게다가 남성 커트 비용이면 가발에 샴푸 린스 해주는 건 기본이고요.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미용사가 직접 모발 정리까지 해주니 와, 이만한 서비스 또 없습니다. 고객 만족 백 퍼센트에 빛나는 그야말로 토탈 케어 서비스.
아, 근데 진짜 머리에 하는 그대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거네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파마도 할 수 있고 염색도 할 수 있고 드라이도 할 수 있고요.
모발 길이면 길이, 색깔이면 색깔, 내 머리같이 자연스럽게 착용 가능하다고요.
머리에 힘주세요. 힘주세요. 따라오지 마세요. 더 힘 더 많이 주세요. 으이샤, 으이샤, 힘주세요. 예전에는 너나 할 것 없이 다 클립만으로 됐다면 지금은 방법이 상당히 여러 가지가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 고객분 같은 경우에는 단단한 머리가 있어서 사이사이에 클립이 하나씩 들어갔지만 어, 단단한 머리가 없는 분은 이렇게 찍찍이로 전체를 다 돌려서 그냥 편안하게 쓰실 수도 있어요.
두피에 무해한 가발 전용 접착 테이프를 사용해 간편하면서도 부분 가발이 전혀 티가 나지 않는다고요? 진짜로요?
제가 지금 공을 차고 있는데도 뭐 그렇게 뭐 아무도 모르죠.
음, 공찰 때도 뭐 헤딩도 그냥 막 하시고.
아, 해도 상관없습니다.